안녕하세요. 수수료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도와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시운전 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모든 가성비를 누릴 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인 수입 세단 차량 준비한 번 해봤는데요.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17년형 페이스리프트까지 거쳤지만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말할 수 있는 니산 알티마 2.5 테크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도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멋스러움까지 더해주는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위쪽으로는 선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알티마 차량 중에서도 옵션 좋은 만큼 실내에 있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옵션까지 들어간 차량이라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2017년형 차량인 만큼 이렇게 페이스리프트까지 된 정말 멋진 차량입니다 잔고장과 누유 업기로 유명한 브랜드 니산 차량인데요 저 효자카에서 이 알티마 차량 정말 저렴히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천만원도 안되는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899만원 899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알티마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니산사의 알티마 2 이... 1.5 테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은 2016년 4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2만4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먼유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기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미등과 순정 HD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 그릴 보시게 되면 크롬 몰딩 그릴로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와 옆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이 없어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휠기쓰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 게이지우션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핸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베기스도 대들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백화 현상 하나 없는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옆으로는 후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옆으로는 듀얼 머플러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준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 변색되거나 오염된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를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역시나 깨끗한 관리 상태 유 주저하고 있고요. 작은 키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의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헤이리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니산 알티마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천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모든 가성비를 누릴 수 있는 가성비 끝판왕의 차량입니다. 도착한 구독자분들께 적극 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죽 시트 상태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 옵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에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드럼걸절 없으며 실 주행거리 124,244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펜에는 트림 모니터 버튼과 음량 조절 버튼 옆. 왼으로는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TCS 미끄럼 방지 버튼, 핸들 열선 옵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스마트 키 옵션, 옆으로 센터 페시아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양 옆으로는 각종 메뉴얼 버튼들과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프로트 에어컨 옵션, 기어 노브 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ECM 룸미러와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선루프까지 잘 들어가져 있고요. 제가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 탑승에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 봤는데요 준대형 세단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파트 쪽에 뒷좌석 송풍 옵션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 어느 정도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남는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티마 차량 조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니산사의알티마2.5 테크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6년 4월에 등록된 2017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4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유세뉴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이무는 단승변 하나 없는 완전무사고 차량입니다. 수입차를 타고 싶지만 금액이 부담스러서 워못 하셨던 구독자분들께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잔고장과 누유기로 유명한 차량에 멋스럽게 페이스 리프트까지 갖이 닛산 알티마 차량인데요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다시는 못 보실 금액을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 할선 수수료 없이 899만원 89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산 알티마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진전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힘되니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차량으로 찾아뵙는 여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